안녕하세요. 난초사랑입니다. Assalamari kung. 제가 지금 살라마리쿵 했는데요. 중동 인사입니다. 중동 국가, 회고국가 제 동영상 구독자가 많아요. 안녕하세요 하고 하는데 저도 인사 안 할 수가 없어서 합니다. 자, 오늘 지금 제가 이 난초를 하나 들고 있는데요. 제가 한 30초 동안 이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답을 찾아야 합니다. 왕초보 초보님들 저는 항상 위해서 이렇게 동영상 올리니까 이걸 뭐 때문에 이게 제가 이렇게 난초를 보여드리는 건지 감을 잡으셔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자, 비행기 돌립니다. 이게 난초를. 자, 이게 세척인데 뿌리도 좋고 다 보세요. 자, 어느 정도 감이 잡히셨나요? <clears throat> 지금 여기에서 힌트가 다 나왔어요. 지금 이렇게. 자, 오늘 이 난초 중에서도 오늘 이 포커스 키포인트는 바로 이 난초입니다. 이 난초. 이 난초가 지금 이게 이 난초가 1대, 가운데치가 2대, 이게 3대. 내년에 여기서 신화가 나올 촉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자, 감 잡으셨나요? 이 정도는 감 잡으셔야 돼요. 자, 모르시는 분은 이제 모르죠. 우리 초보님들이라. 자, 이 난초는 이 제거를 해야 돼. 수술을 해야 한다. 그 얘기입니다. 아, 멀쩡한 난초 왜 수술을 하니까 이게 바로 왜 수술을 해야 되냐. 이게 방문하실 텐데요. 이 난초는 수술을 해야 돼요. 잘라내야 된다. 얘기입니다. 칼로 잘라버려야 돼요. 가위로. 자, 왜 자르냐. 그 이유를 얘기해야 돼요. 자, 여러분 봤죠? 제가 보여드리는 거. 이게 지금 밑굴이 달렸어요. 밑둥. 밑 달렸다 얘기입니다. 밑 달린 난초는 이 난초 자체를 다 망가뜨려 버립니다. 이게. 자, 이렇게 지금 벌렸죠. 이쪽이 동쪽이면 이게 서쪽이면 동서로 갈라놓아 버립니다. 이게 이렇게 커가지고. 거기서 또 밑에 달려요. 그러면 결국은 이 난초가 다 망가져 버립니다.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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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강식으로 자꾸 내려가요. 내려가다 보면은 그게 견디겠습니까? 이 한여름철에 염부병이나 이런 게 다 와가지고 자태를 망가뜨려 버립니다. 그래서 이 난초는 지금 제거를 해야 됩니다. 제거. 자, 그러면 제거하는 방법 오늘 바로 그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제목은 뭡니까? 밑둥 달린 난초. 동물이나 식물이나 이게 밑구리 밑둥 잘리면 영 안 좋아. 이게. 이거 벌써 칼로 잘라내야 한다 이겁니다. 이게 수술을 해야 한다 이거예요. 우리 난초에서 수술을 하고 해야 돼. 잘라내야 돼요. 자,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잘라야 되는가? 바로 그겁니다. 잘라는데도 그냥 마구잡이로 막 자르면 안 되죠. 안 그랬어요? 자, 처음에 이걸 잘라야 된다. 그러면 어떻게 잘라야 하는가? 처음에 이렇게 유격을 둬야 돼요. 이렇게. 자, 흔들흔들 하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여기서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게 이 난초가 지금 이 뿌리가 하나뿐이 없는 것 같아요. 이게 하나. 하나. 이 난초에서 뿌리가 하나뿐이 없는 것 같아요. 자세히 모르지만. 그럼 하나 있는 거 죽이지 않냐 하는데 올 겨울 지나고 봄 되면은 모든 게 웬만은 우리가 만물이 소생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나무도 우리가 막 물을 올릴 때 똑똑 잘라서 삽목이라고 하죠. 잘라다 꽂으면 웬만한데 그냥 모래 같은 데 이렇게 꽂으면 그냥 살 정도. 그때는 모든 식물이 그냥 잘 살아요. 난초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한초 이게 뿌리 하나인데 이제 굳이 이게 하나 이렇게 하는데 지금 겨울철에 지금 제가 이게 시간이 있어서 지금 동영상 올립니다. 이게 이 밑구리들 달린 난초 어떻게 제거를 하며 왜 밑구리는 이렇게 제거를 해야 되는가. 참 아깝죠. 그러나 아까워도 할 수 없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자, 유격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자, 유격이 뭐냐면 이렇게 흔들흔들 해야 한다는 게 이렇게. 자, 이렇게 자꾸 이렇게 흔들흔들 해야 돼요. 이렇게. 예비 동작이에요, 이게. 자, 갈수록 이렇게 흔들흔들. 자, 여러분, 왕초보 여러분 지금 막 겁내고 발발발 떨지 마세요. 의사들이 그 인턴 교수들한테 막 조인트 까지는 게 그거예요. 무서워가지고 다리 부러진 사람 거기다가 보로방으로 구멍 뻥뻥 뚫어가지고 나사 죄어가지고 해야 하는데 무서워서 사람 다리를 구멍을 못 내요. 그러니까 네가 의사 어떻게 되냐 뒤지고 어제 처맞는 거예요. 사람 배 갈리는 거 딱 갈라야 되는데 자기가 못 갈라요. 무서워서. 그래 의사 어떻게 됩니까? 자, 여러분 이렇게 자, 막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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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이렇게 유격을 줍니다. 이렇게 지금 아까보다 흔들흔들 했죠. 자, 이렇게 막 흔들흔들 해야 돼요. 사정없이. 제가 아까 분명히 얘기합니다. 이게 소독약이에요. 제가 맨손으로 하는 거 아닙니다. 절대 소독해야 합니다.
항상 소독하는 버릇이 있어야 돼요. 또 소독했어요. 자, 이렇게 아까보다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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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요. 이렇게 해가지고 차라리 떨어지는 게 좋아요. 칼질 안 하고. 자, 보세요. <laughs> 자, 여기 아, 무섭나 봐. 자, 여기 이렇게 좀 간격이 늘어났죠. 이렇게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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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합니다. 이게 과감하게 해야 돼요. 저 의사 얘기 언제 하죠? 인턴. 자, 이렇게 막 흔들흔들 해야 돼요. 자, 어느 정도 되면은 이제 자, 한번 진행해 봅시다. 자, 근데 이게 칼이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자, 이게 가위예요. 가위인데 다시 이렇게 소독을 합니다. 이렇게 가위에다 소독해요. 이렇게 소독에다가 지금 담갔어요. 그만큼 소독이 중요하다는 걸 제가 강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가위에다 화염 소독 하시는 분이 있어요. 가위에다가 불로 나이타 뿌리나 그것도 괜찮아요. 근데 저는 그냥 화염 소독 안 하고 이렇게 가위를 합니다. 자, 여기 다시 한번 더 흔들흔들 해볼게요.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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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과감하게 해야 돼요. 과감하게. 떨어지면 떨어지고 말면 말고. 근데 비싼 난초 떨어지면 되겠습니까? 하는 소리죠. 그 정도로 이렇게 그냥 벌벌벌 손 떨지 말고. 제가 의사 얘기를 아까 왜 했겠어요? 이렇게 하라 얘기해요. 자, 아까보다 흔들 흔들 했죠. 이렇게. 자, 이렇게 보면 흔들 흔들. 이러하다 뭐 떨어지면 그 차라리 괜찮아요. 그냥 이렇게 흔들 흔들 합니다. 자, 이 정도 간격이 들어왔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손으로 한 손으로 이렇게 살짝 제껴요. 이렇게. 이 엄지손가락 봤죠? 이게. 이걸 살짝 제끼고 여기서 자, 다시 또 소독해야지. 소독이 중요합니다. 이게. 여기다 이렇게 잘 넣고, 아, 자, 가만있어요. 이게 잘 보고 해야 하는데 저거 안 보여요. 이게. 그러니까 막 유격을 두는 거예요. 자, 여기서 다 이 정도 들어가서 삽입이 된 것 같아요. 삽입이라니까 좀 이상하다. 자, 하나, 둘. 자, 똑소리 났죠? 여러분 소리 났잖아요. 자, 떨어졌습니다. 자, 떨어졌죠? 이게 똑똑 소리 났잖아요. 떨어졌어요. 자, 여기 떨어졌을 때 다음 동작이 뭐냐, 어떻게 해야 하냐.
했으면 바로 소독이 들어가야 돼요. 자, 이게 톱신 베스트예요. 톱신 베스트. 난초에도 주사 맞아야 돼요. 자, 여기에 지금 톱신 베스트를 발라야 한다. 여기에 상처가 났지 않습니까? 상처가 났을 때 이게 톱신 베스트를 소독을 안 하면 곰팡이가 바로 침입해 가지고 난초 망가뜨리니까 톱신 베스트로 여기, 자, 이거 노랗게 됐잖아요. 자, 노랗죠? 이거 노란 게 여기 했잖아요. 여기. 이게 톱신 베스트예요. 이것도 얼마 주고 사냐고 하는데 제가 초보자님들 모르니까 얘기하는데 농약사에 가면 있어요. 농약사. 있는 데 있고 없으면 씨앗 팔고 농약 파는데 13,000원 좀 삽니다. 저 아까 여기서 떨어졌어요. 떨어진 데가 어디더라? 여기 이 자리에서 떨어졌습니다. 이 자리도 해야 돼요. 이렇게. 예, 보이시죠? 예, 이게 지금 소위 말해서 치료하는 겁니다. 치료, 수술. <laughs> 식물도 수술을 받는 거예요. 이게 수술. 자, 이렇게 도포를 해버립니다. 자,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그리고 난초는 언제나 이렇게 비들비들 말려야 돼요. 제가 분해서 쏟았어도 이렇게 말려야 합니다. 그리고 소독을 반드시 해야 돼요. 또 항상 얘기해요. 제가 왜 소독을 이렇게 강조하는지, 제가 난초 여기 밑에 하나, 화분 하나 있어요. 제가 이 난초 보면 가슴이 아파서 제가 자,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렇게 했으면 이제 분에 심는 걸 해야 하는데 아직은 여러분, 그게 지금 이게 심어야 되는데, 여기 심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지금 톱신 베스트가 지금 발라 있으니까 잠시 있다가 내가 심는 걸로 하고요. 화분이 또 어디 갔더라? 화분. 네, 여기 있구나. 하고요. 제가 이 난초만 보면은 가슴 아프다 했죠. 자, 이 난초가 예, 홍화예요. 홍화. 일본에서 가져온 난초입니다. 일본. 제가 아까부터 이거 들면서 소독 소독 했잖아요. 제가 왜 그렇게 강조했는지 이제 감이 잡힐 거예요. 제가 일본에 가가지고 이걸 직접 제가 가져온 난초예요. 여행 가가지고.
일본에 여행을 갔는데 민박을 갔는데 난실이 딱 보이더라고요. 근데 물끄러미 쳐다보는 거예요. 남은 난실 들어가면 큰 실례예요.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보니까 젊은 아줌마가 와가지고 이렇게 보시니까 난초를 좋아하시나 봐요. 해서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쳐다보니까. 근데 한국 며느리예요, 그게. 예, 난초 좋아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했지. 이게 한국 며느리입니다. 며느리. 그러니까 아, 이 난실 한번 구경할 수 없냐 하니까 자기 시아버지, 일본 할아버지죠. 딱 왔더라고. 아, 흔쾌히 해줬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제가 꽃을 보고 이 난초를 구입을 한 난초예요. 그런데 이 모양 이 꼴이 됐어요. 자, 이게 진짜 내 가슴 아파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팍팍 차가지고 엄청 좋을 난초인데 빨간 홍화예요, 홍화. 그런데 이렇게 됐어요. 자, 아까부터 제가 왜 이 소독약을 하면서 손에다 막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지 봤죠. 가위도 막 이렇게 하고. 그 난실을 보니까 엄청 좋고 해서 비행기 안에서 이렇게 만지고 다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감염이 된 거예요. 감염. 저 믿어버렸어요. 그 소독을 그런 걸 생각지도 안 하고 믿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곰팡이 균이 온 거예요. 그런데 그 난실에서 곰팡이 균이 왔다고는 생각 안 해요. 내가 잘 관리 못해서 온 거예요. 그래서 아까부터 내가 소독 철저히 하라는 겁니다. 이것도 난초 하나 잘 기르는 방법입니다. 지난 시간에 내가 난초 잘 기르는 방법 하나 제가 올린 적이 있죠. 제 홍화를 보고 제가 반해버렸어요. 그래서 내가 구입한 거예요. 그랬는데 이 모양 이 꼴 됐어요. 그래도 명맥을 유지하고 이렇게 있는데요. 판이 다 들었지 않습니까? 이게. 그래서 소독을 철저히 하라 그 얘기입니다. 이거하고 이거 보세요. 이렇게 떨어진 이유가 병이 걸리니까 이거하고 분리시킨 거예요. 다 죽이고 이거. 그래가지고 여기다 숯에 살짝 감아놨잖아요. 숯에. 세력이 안 되니까. 내년 봄에 여기서 한 촉, 여기서 한 촉이 나오면은 저는 괜찮은 거고. 왜 종자몽 가졌으니까. 그래서 아까부터 제가 소독 소독 한 겁니다. 그만큼 소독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소독 자르는 것도 이렇게 우리가 난초를 잘 기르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게 지금 아까 이게 톱신 배설도를 했는데 지금 난초 화분에 심어야 되는데 제가 지금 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자, 이게 지금 밸브가 별로 이렇게 상태가 안 좋아요. 아니, 밸브라네. 예, 밸브가 지금 여기에 지금 자마가 하나 딱 텄고 여기에 조그만 하나 텄어요. 지금 여기에. 이게 제가 지난번에 올렸죠. 이게 노대촉인데 여기에서 한 촉이 나오면은 90 먹은 할아버지가 여자 배를 빌려가지고 아이 생산한 거 똑같다 했죠. 여기서 지금 나와요. 이게 제가 안 잡히는데 여기에 지금 밸브가 하나 나와요. 왜 나올까요? 제가 밝은 재에다가 오전에 여기다 밝은 재에다 담궈 놨어요. 제가 엊그제 얼마 전에도 밝은 재 그거 동영상 올렸죠. 촉수 늘리는 방법. 밝은 재에다 이렇게 담가버린다니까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말려요. 그러면 여기서 자마가 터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밸브가 좀 빈약한 거, 이거는 완전 노대척이요. 이렇게 지난번에 다 동영상 올렸어요. 이거 심는 건데 이렇게 한 바퀴 돌려줍니다. 이렇게 돌려줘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게 싹 새끼 촉이 올라올 가능성 확률이 더 높아요. 이렇게 수분을 유지해 주니까 보호막을 해주는 거예요, 이게. 자, 지난번에 동영상 제가 올렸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준비를 안 해가지고 시간이 엄청 가버리네요. 빨리 끝낼래도. 큰일 났네. 시간 바꿔서. 자, 그리고 이게 실 있잖아요. 실로 지난번에 동영상 올린 것처럼 제 동영상 본 사람 다 알아요. 이렇게 징징 감아요. 이렇게 감습니다. 감아가지고 지난번에 똑같아요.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싹 이렇게 빙빙 돌려가지고 여기다 끈을 맺어버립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게 분에다 옮깁니다. 이렇게 분에다. 저 옮기는 것까지 한번 해볼게요. 시간이 이렇게 자, 빨리빨리 진행해야 되겠다. 그냥 분에다 이렇게 심습니다. 예, 난석은 예, 2호 난석입니다. 2호. 2호 난석이에요. 2호 난석.
아, 잘 안 보이네. 이온안석으로 이렇게 마무리 그냥 하면 돼요. 이온안석. 그리고 높이 심었습니다. 제가 조금 연무병 무서워서 조금 높이 올라온 것 같다. 자, 이렇게 지금 심었어요. 몇 가지까지 이렇게 밸브 사이까지. 자, 그러면 왜 수태로 쌌냐고 또 이제 궁금하시니까 댓글에 올라와요. 분명히. 제가 얘기했죠. 밸브가 지금 자마가 톡 튀어나와야 하는데, 보리 알맹이처럼 수수 알맹이처럼 튀어나와야 하는데, 제가 경험으로 봐서 이 난초는 이렇게 싸줌으로써 수태를 싸줌으로써 수분이 유지되니까 여기서 밸브 틀 확률이 더 높다. 그러면서 엊그제 여기 저 밝은재를 여기다가 칙칙칙 뿌린다 했죠. 가끔 뿌려준다 했어요. 그럼 여기서 이 노대에서 한쪽에 올라온다 이 얘기입니다. 노대에서도 올라온다니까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90먹은 할아버지 여자 배를 보면 애를 생산한다고 똑같아. 이게 노대에서 한쪽에 올라오는 거 힘들어요. 이거 엄청 중요한 시간입니다. 지금. 지난번에 제가 밝은재 해가지고 촉수 늘리는 뭐하고 똑같은 지금 분갈이를 하면서 합니다. 밑동 달린 분갈이 하면서 이것까지 동시에 연결되는 지금 시간이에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맨 위에는 이렇게 화장토를 갖다 이렇게 얹어버립니다. 이렇게. 이게 중요한 시간이에요. 제가 지난번에 이거 밑둥 달린 난초를 제거하고 또 밸브 밝은재로 밸브 띄우는 법까지 지금 동시에 지금 보이는 시간입니다. 이게 엄청 중요한 시간입니다. 이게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된 거예요. 그리고 항상 얘기했죠. 지금 여기다 막간붓게 몇 개. 저는 높이 심는다 했습니다. 근데 좀 높아졌어요. 그럼 여기다 망사를 끼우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밸브 달린 난초를 분해 심기까지 제 나름대로 해봤습니다. 그리고 소독 엄청 중요하다는 거 얘기했고요. 자, 그럼 이 밸브 달린 난초는 어떻게 하냐? 어떻게 하냐? 다시 다른 데다 심든가. 저는 뭐 합식해도 돼요. 근데 그냥 했는데 이렇게 반드시 톱신 베스트로 이렇게 하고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년에 여기서 나옵니다.
자, 지난번에 얘기했죠. 여기 이게 치마잎이에요. 치마를 이렇게 떠들고, 치마를 떠들고, 이게 치마잎입니다. 떡잎. 치마를 떠들고 어떻게 하라겠죠? <laughs> 여기다 영양제 투입하는 겁니다. 밝은제. 이렇게. 어떻게? 100대 1로 해가지고 스프레이로 칙칙칙칙 뿌리라 했죠. 그러면 이렇게 심고, 이거는 밸브가 좋은 거니까, 전진촉이니까 빼짝 말랐을 때 물 주고 1시간이나 됐다가 밝은제를 여기다가 살살 뿌려주면은 여기서 촉이 잘 올라옵니다. 근데 이게 밸브가 이 정도 돼서 이 정도면 괜찮아요. 밸브 아주 안 좋은 거는 안 좋습니다. 그거 하지 마세요. 밸브 큰 거에다 하는 거예요. 근데 요거는 안 해도 돼요. 이거 할 필요 없습니다. 이게 전진촉인데 가만히 있어도 이거 신어 나오는데 뭘로 밸브를 합니까? 노대촉, 이게 노대촉이 아니에요. 노대촉. 할아버지, 90 먹은 할아버지가 애를 낳는 거하고 똑같은 이게 노대촉이에요. 여기서 밸브가 나와버린다니까요. 그러니 얼마나 좋겠습니까, 난초가. 자, 오늘 밑둥 달린 난초를 제거하는 방법 어떻게 했죠? 과감하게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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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하라 했죠. 그리고 반드시 거기다가 톱신 베스트 하고, 그리고 심을 때 이렇게 심어 가지고, 아까 밸브가 좀 상태가 안 좋고 노대촉이라든가 전진촉 같은 거 모르는데 애가가 형성도 제대로 안 되고 했을 때는 수태로 감아가지고 밝은제를 여기다가 칙칙칙 뿌려가지고 물 주거나, 앞으로 한 4일이나 5일 전면 물을 줄 거 아닙니까? 5일이나. 이 난초 지금. 그러면 바짝 말랄 거 아니에요. 거기다 물을 흠뻑 줍니다. 줄줄 쏟아지게. 그리고 1시간이나 있다면 물이 여기서 밑에서 똑똑 떨어지죠. 물이 이제 안 떨어지고. 그때 여기다가 밝은제를 해가지고 여기다가 칙칙칙칙 뿌려준다. 그게 얘기입니다. 빼짝 말린 데다 밝은제 하면 안 돼요. 자꾸. 물 주고 나서 1시간이나 2시간 있다 보면 물이 여기서 톡톡톡 다 떨어졌을 때 여기다가 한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면 내년 봄에는 아까 얘기했죠. 모든 만물이 다 소생해가지고 그냥 나무가 다 꺾어 심어도 다 살 정도로 여기서 다 옵니다. 그러면 이 자리에서 한 촉 나올지 두 촉 나올지 그거 아무도 몰라요. 여기서 한 촉은 나올 거고 여기서 나오는 게 중요하다니까요. 그럼 여기서 몇 촉이 됩니까? 네 촉이 되어버리지 않습니까? 여기 현재 두 촉 아닙니까? 그러면 이 난초도 다시 회춘을 해버린다니까요. 할아버지 90 먹은 할아버지가 회춘하는 거 똑같아요. 이게 노대촉이라니까요. 근데 노대에서 신화가 나온다는 건 진짜 이렇게 인위적 아니면 힘들다니까요.
자, 여러분, 제가 오늘 밑구리 밑둥 달린 거, 밑 달린 거 어떻게 제거를 하고 어떻게 소독하고 또 분해 이렇게 올리는 법까지 얘기했습니다. 분해 올렸으면 또 그 연장 선상인데요. 밝은 재 사용하면 여기서 또 촉수 더 다모작으로 빼는 방법까지 오늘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난초 사랑이었습니다. 구독 부탁합니다.